어, 어제 말씀과 함께 오늘 말씀은 어, 어, 이어져서 이야기의 결말쯤 되는 부분입니다. 삼손이 블레셋의 한 처녀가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아버지를 졸라서 아, 그 처녀를 방문해서 방문하러 가는 길에 있었던 뭐 사자를 잡아 죽였던 이야기로 이제 시작되는 이 일이 계속해서 이제 확대되어서 일이 진행이 됩니다. 마침내 결혼하게 돼요. 그 딤나의 여인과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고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이 한 칠 일 정도, 한 일주일 정도가 결혼 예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근동 지역에 있었던 결혼 풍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랑이 신부 집에 가서 축제와 잔치를 벌이고 그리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과정인데, 이 결혼하는 과정 중에 삼손이 수수께끼를 내요. 이 수수께끼를 낼 때만 해도 일이 이렇게 파탄이 날 줄은 몰랐을 겁니다. 아, 자기가 겪었던 그 일, 사자에게서 벌이, 벌꿀이 나왔던, 꿀이 나왔던 그 이야기로 수수께끼를 내는데, 이것을 알아맞추려고 답을 알려고 하려고 하는 블레셋 청년들, 그들에 대한 여러 마음과 미움이 이제 확 분노로 표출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 아내에게 계속해서 협박하듯이 물어보게 되고, 아내가 삼손에게 물어보고, 삼손이 아내한테만 알려줬는데 이걸 또 블레셋 사람들의 정답을 맞히고, 그러면서 뭐 복잡하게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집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냥 결혼식 중에 신부를 데리고 가면 결혼식이 잘 마무리되는데 신부를 안 데리고 확 돌아가 버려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후회가 되었습니다. 다시 돌아가요. 돌아가서 자기 아내를 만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너무 황당하게도 그 아내가 다른 블레셋 사람의 아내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미 결혼 예식이 시작되고 그렇게 일주일 동안 지났는데, 지나가고 난 이후에 말도 안 되는 일들처럼 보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삼손이 이 일에 너무 큰 화가 나서 나가 여우 삼백 마리를 붙잡고 꼬리를 각각 비끄럼해서 횃불을 달고 회를 달고 불을 붙여서 당시 추수기였는데 밭에다가 확 풀어놔 버립니다. 속은 시원했을 것 같아요. 속은 시원했을 것 같은데 피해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딱 봐도 추수철에 그 밀 다 타버리고 밭이 다 타버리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엄청난 큰 불이 일어나고 그 일로 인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레히 지방까지. 왜? 그곳에 삼손이 숨어 있었거든요. 바위 틈에.
한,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블레셋 사람들이 천 명 죽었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삼손을 잡으러 온 사람은 삼천 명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타깝죠. 블레셋이 천 명 정도가 쳐들어왔는데 삼손을 잡으러 온 사람은 삼천 명이면 그 삼천 명의 사람들이 천 명과 대적해서 싸워도 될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블레셋의 지배를 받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요구대로 레히에 들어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 때문에 복수하듯이 짓밟자 순순히 유대 사람들이 이 삼손을 잡으려고 지금 찾아온 겁니다. 이 일을 통해서 복잡하게 있는 것 같고 또 삼손의 분노, 순간적인 혈기 이런 것들로 일이 훅훅훅 진행되는 것 같지만 앞서 처음 그가 사자를 잡고 그 전에 한 딤나의 한 블레셋 처녀의 마음이 갔던 그 한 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했던 여러 일들을 갚으시려고 했던 여러 일들에 대한 그 조그만 단초들이 삼손의 연약함과 어려움 가운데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우리가 발견하고 보게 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좀 붙잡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이런 연약하고 부족한 삼손처럼 보인, 힘만 센 삼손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야기를 풀어갈 때에 우리가 흥미있게 보아야 할 것이 싸움의 대상을 잘 구분하게 해달라고, 싸움의 대상을 잘 판단하게 해달라고 좀 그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고 왔소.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하시오. 그들은 삼손에게 다짐하였다. 결코 죽이지 않겠소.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그들에게 넘겨만 주겠소. 결코 우리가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소. 그리고 그들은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어서 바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아내를 다른 사람의 아내로 준 것으로 인하여서 화가 나고, 또 자기의 수수께끼 맞춰서 그래서 또 화가 나고, 그리고 그 아내로 주었다는 것 때문에 또 불지르고, 이런 어마어마한 일, 마치 그의 마음에 순간 드는 생각과 마음이 럭비공 튀듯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처럼 확 반응하는 삼손처럼 보이는데, 정작 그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고 이제 큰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분위기에 자기를 잡아다가 블레셋에 넘겨주겠다라는 유대 사람들을 보고 다윗이, 아니 삼손이 말하고 있는 태도를 보면 굉장히 흥미로워요. 왜냐하면 적어도 삼손은 자기 앞에 있는 이 유다 사람들을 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내용적으로는 적 아닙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편에 있어서 그들이 자기 레히 지방을 쳐들어오자 삼손 잡으러 오겠다는 거 아닙니까? 세 밧줄로 묶었다는 것은 뭐냐면 넘겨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묶었다라는 것은 움직일 수 없도록 제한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순순히 묶여요. 순순히 잡혀가요. 삼손이 유다 사람들이랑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삼손에게 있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예요. 삼손에게 있는 큰 은사, 큰 능력은 무엇입니까? 힘 아닙니까? 힘. 힘으로 지금 뭐든지 할 수 있을 만큼 다 밀어붙일 수 있을 만큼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싸워야 할 때, 그리고 그를 사사라고 부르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귀한 판단과 그에게 귀한 점이 무엇이냐면 누가 적인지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 누가 적인지. 우리가 삶에서 싸워야 할 적은 죄입니다. 죄. 그리고 우리가 삶에서 싸워야 될 대상은 사단입니다. 사단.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이 사람처럼 여겨지고 또 우리에게 보이는 어떤 일처럼 보여지지만 우리가 기도하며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도록 그리고 함께 기도하게 될 중요한 것은 그 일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죄와 사단과 싸우는 거예요. 이것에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사람이 우리를 힘들게 한다는 것 때문에 넘어지고 심지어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도 같이 분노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의 마음도 사랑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진심과 또 전혀 그의 전혀 그런 마음들을 보게 되면 이해하게 하실 날들도 있거든요. 정작 여러분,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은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될 만한 사람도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 우리의 대적일 리가 없어요. 오히려 그들의 말을 통하여서 심심치 않게 우리로 혈기가 나게 하고 우리를 좌절하게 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하는 그것과 싸워야 하는 거예요. 그것과. 이 일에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붙잡으면 좋겠어요. 낙심하고 힘들어하게 될 때, 낙심하게 하는 대상, 낙심하게 된 사건 배면에서 사단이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나, 죄가 어떻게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나, 그 일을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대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턱뼈와 관련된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사용되는 턱뼈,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사용되는 삼손을 보고 싶게 같이 붙잡고 싶어요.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자 블레셋 사람들이 마주 나오며 그에게 소리를 질렀다. 그때 주님의 영이 그에게 세차게 내리니 그의 팔에, 팔을 동여매었던 밧줄이 불에 탄 삼 오라기까지 오라기 삼 오라기 같이 되어서 팔에서 맥없이 끊어져 나갔다.
마치 삼, 마침 삼손은 싱싱한 당나귀 턱뼈 하나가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손에 집어들고 블레셋 사람을 천 명이나 죽이고 나서 쳐 죽이고 나서 이렇게 외쳤다. 나귀 턱뼈 하나로 무덤을 주검을 무더기로 쌓았다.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이나 쳐 죽였다. 이렇게 외치고 나서 삼손은 손에 든 턱뼈를 내던지고 그곳 이름을 라맛 레히라고 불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삼손에게 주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를 묶었던, 제한했던 이 새 밧줄이 불탄 삼오라기처럼 쓱 그냥 끊어져 버리는 것처럼 보였고 끊어졌고, 그리고 다급한 마음에 앞에서 마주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가 시작되는데 그의 손에 붙잡힌 것이 싱싱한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그러니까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백골이 되었지만 그게 얼마 되지 않은 당나귀가 있었고, 당나귀의 턱뼈로 그것을 손에 쥐고 싸움이 시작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나귀 턱뼈가 뭐 대단한 무기는 아닙니다. 대단한 무기도 아니고 이후에 성경 어디를 봐도 이 뼈를 가지고 싸웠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당나귀 턱뼈든 무슨 뭐 무슨 뭐 뭐든 뼈를 가지고 싸웠다라는 것은 없어요. 마치 신석기 시대 때 혹은 그 전에 사람들이 뼈를 들고 이렇게 싸웠다 뭐 이런 이야기는 정말 옛날 옛날 이야기를 할 때 이야기잖아요. 근데 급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턱뼈를 붙잡고 싸웠다. 삼손의 손에 있는 턱뼈 참 볼품없고 참 급조되었고 그리고 용도에도 맞지 않아 보이고, 하다못해 그가 나실인이었다는 걸 생각해 보면 그가 지금 시체 잡고 싸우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하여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위협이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을 대상으로 큰 승리 또한 얻게 하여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주목해 봐야 될 것이 턱뼈를 들고 있는 삼손, 삼손이나 삼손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이나 똑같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전투를 하고 전쟁을 할 때 삼손을 보니 턱뼈 들고 싸우네. 에게 저게 말이나 되는 조합이야? 저게 가능한 거야? 저게 승리할 수 있겠어? 이렇게 보는 것이나, 우리가 가만히 볼 때 삼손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쓰시는 것을 가만히 보면 저게 말이 돼? 천대 일이 이게 말이 돼? 혹은 저 한 사람 힘세서 블레셋을 전부 다 다 무찌르고 혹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낸다는 게 그게 말이 돼? 강력한 힘이 있으면 입답처럼 세력을 이루든지 에훗처럼 옷니엘처럼 그렇게 이루든지 혹은 드보라와 같이 하는 바락처럼 뭔가 좀 이런 전쟁이 있고 그래야 민족을 다른 민족으로부터 구원해내고 그럴 텐데 혼자 힘으로 싸워서 그걸 다 이긴다고 이게 말이 돼? 라고 가만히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삼손 손에 잡힌 턱뼈나 하나님 손에 붙들린 삼손이나 똑같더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조심스럽게 우리의 삶을 이렇게 적용해 봅니다. 아니, 턱뼈를 들고 있는 삼손이 그와 같은 일을 했다면, 그렇게 볼품없고 혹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삼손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들고 쓰신다면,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붙들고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이 너무너무 중요하겠구나. 아, 그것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쓰시도록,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과 하나님이 이 땅에 혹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러 일들에 승리하시도록 우리가 붙들어 그 앞에 반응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겠다고 싶습니다. 그게 중요한 일이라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미국의 호피 선교사에 선교하셨던 선교사님 한 분이 자기의 선교 과정 가운데 있었던 일을 이렇게 나누시더라고요. 본인이 한국에서만 목회하다가 정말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미국, 그 중에서도 미국의 원주민들, 호피 선교사라는 호피 인디언들에게 선교를 하러 갔는데 잘 맞지 않죠. 한국 스타일의 그런 목사님이었을 뿐만 아니라 영어를 준비한다고 했지만 갑자기 영어가 잘 되지도 않, 않겠지요. 근데도 그곳에서 묵묵히 오래 사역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호피 선교사들이 자기들이 침략의 역사를, 침략을 받은 역사를 생각해 보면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이 선교를 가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인디언들 입장에서는 같은 피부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 동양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선교하러 가면 받는다는 거예요. 이야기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그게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가서 그곳에서 사역을 훌륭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국 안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교회에 있어서는 거기가 선교지나 다름없었어요. 그래서 단기팀이 이렇게 많이 온답니다. 백인 교회에서도 오고 뭐 어느 교회에서도 오고 특별히 한인 교회에서도 오고 막 그렇게 하는데, 단기 선교팀을 받으면 와서 이분이 사역하고 이런 것들을 보고 그렇게 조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대요. 목사님, 이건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 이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습니다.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분들 말이 거의 대부분 맞고, 본인이 어떤 때는 정말 쥐구멍에 들어가 가고 싶을 만큼 힘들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정말 이게 쉽지 않은 일이 이게 되, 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내용, 마음이 너무 무너지고 힘드니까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제게 능력과 탁월한 행정력과 뭐 이런 걸 주셔서 하나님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려고 하는데, 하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이렇게 응답하시는 것 같으시더래요. 뭐냐? 이분이 본인의 책에 이렇게 쓰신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렇게 보내실 때 너 생각해봐라. 너한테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는 사람이 지금 이곳에서 목회하고 있는 거 아니고 <laughs> 네가 지금 목회하고 있는 거라고. 이곳에 유일한 대안은 지금 너밖에 없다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런 <clears throat> 특이한 사람, 탁월한 사람들은 그렇게 훌륭하게 분석하는 사람은 이곳에서 사역하고 있지 않고 지금 이곳에서 헌신하고 있는 사람은 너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네가 힘내면 된다고. 그래서 본인이 그것 때문에 큰 위로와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고 나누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턱뼈면 어떻고 우리가 정강이 뼈면 어떻고 우리가 팔뼈면 어떻겠습니까? 누구 손에 붙잡혀 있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좀 모나 보이고 어그러져 보이고 심지어 우리가 우리가 참 연약함이 있더라도 오늘도 우리를 즐거이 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우리 가정에 혹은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통로가 된다면 그러면 놀라운 은혜이고 기쁨이라고 싶어요. 우리가 그 일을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싸움의 대상을 바로 알게 해주십시오. 주님, 오늘 분이 나고 힘드는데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이 사람이 내 적인가 아닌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죄와 그리고 우리의 원수 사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주님, 주님의 손에 들려서 우리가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삼손의 손에 있는 턱뼈나 하나님 손에 있는 삼손이나 그리고 하나님 손에 있는 우리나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싸움의 대상을 잊지 않고 죄와 싸워서 사단의 유혹을 넘어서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단의 대상, 우리의 싸움의 대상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유혹에 넘어서, 넘어, 넘어, 넘어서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